네, 이런 격렬한 winding에 오게 되면 차의 이름이 무엇이고 몇 마력이고 어떤 기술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솔직한 모습으로 차와 운전자가 대면할 수 있습니다. 눈앞에 코너가 계속 이어지는 길에 온다면 그런 것들은 전부 기억에 나지 않을 거예요. 그저 앞만 보고 달릴 뿐이죠. BMW가 처음 자동차를 만들 때 그들은 항공기 엔진과 모터사이클을 만들던 회사였어요. 항공기와 모터사이클 둘의 결정적인 공통점은 가볍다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BMW가 만든 자동차도 가벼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겠죠. 네, 그래서 1930년대에 만들었던 BMW의 초기 자동차는 라이트 카라는 애칭도 얻게 됐습니다. 당시 여러 독일 브랜드들 그리고 영국 브랜드들은 크고 웅장한 자동차를 만들기에 열중했다면 BMW는 기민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가벼운 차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경량화는 지금도 BMW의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M8 컴페티션이 그리 가벼운 차는 아니에요. 거대한 차체를 가지고 있고 엔진도 크고 변속기도 무겁습니다. 한 2톤에 가까운 자동차지만 무게를 줄이기 위한 노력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차의 골격에서부터 무게를 줄이기 시작했고 루프를 카본으로 만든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천장의 무게가 가벼워지면 이런 winding에서도 쉽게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와중에서도 BMW의 고집스러운 50대 50 밸런스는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생각해보면 제가 말하려고 하는 이 경량화도 결국에는 BMW가 모터스포츠에서 얻은 기술을 접목을 시킨 거겠죠. 모터스포츠의 기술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에 2억 4천만 원이라는 가치를 매기는 거겠죠. 네, M8 그란 쿠페는 너무 재밌는데 일단. 네, M8 그란 쿠페는 굉장히 여유롭게 모든 도로를 달릴 수 있는 자동차지만 컴페티션이 붙으면 조금 더 다르죠. 마치 경쟁자들을 압도한다는 느낌으로 이 컴페티션 모델은 winding을 달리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에서 반영된 기술은 또 있습니다. 전방을 비춰주는 레이저 라이트. 이제는 BMW의 전매 특허 같은 기술이 되고 있습니다. 레이저 라이트는 일반적인 LED 라이트에 비해서 훨씬 더 멀리 빛을 쏘아보낼 수가 있습니다. 속도가 빠른 자동차라면 미리미리 먼 곳에 시야를 확보를 해놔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M 모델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시스템이겠죠. 자, M8 릴레이 시승, 전 이제 다음 주인공을 만나러 갑니다. 야타!
아, 근데 이거 소리 진짜 죽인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소리 장난 아니다.
멋있죠?
완전 밑에서부터 왕 하는데, 오.
자, 그럼 이제
저를 데리러 여기까지 오신 건가요?
너무 힘들었어.
코스가 너무 무섭더라고, 올라오면서 보니까. 출력이랑 토크가 되게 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winding 할 때는 뭔가 이게 막 컨트롤이 안 될까 봐.
625마력. 이걸 다 쓰고 싶어 이런 욕심보다는 그냥 내가 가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속도로 달리는 게 중요하지.
네.
나무가 되게 우거져 있어서 해가 쨍쨍한데도 뭔가 시원하고 기분도 좋고 뭔가 나무 터널 지나가는 느낌.
네네. 음, 맞아. 드라이브하기 너무 좋지.
천문대는 다 산 꼭대기에 있잖아.
네네. 별마로 천문대가 되게 높은 천문대라고 하던데.
되게 높기도 하고 별을 가장 보기 쉬운 그 고도에 있대.
응, 응. 맞아, 맞아.
그래서 799m.
오, 맞아, 맞아.
네이버 봤구나.
아, 아니, 아까 올라가서 저 위에서 봤어요. 첫 면허 따고 렌트카를 빌려서 정선 winding 코스를.
강원랜드 가려고?
<laughs> 어떻게 알았지? <laughs> 레일바이크 타고 이렇게 왔죠. 그렇다 제가 도박꾼이란 얘기는 아니에요. 오! 제동도 되게 좋다. 이게 안 밀리고 바로 서네.
얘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들어갔지.
제일 높은 거 어쩐지 winding 코스 양쪽으로 꽃이 피어 있으니까 너무 좋다.
그러니까 굳이 빠르게 달리지 않아도 여유롭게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그러니까. 진짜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강원도에는 이런 굉장히 드라이브 명소가 많은 것 같아.
맞아.
저기 동강이 이제 또 예쁘게 흐르고 있고,
<clears throat> 아, 여기가 동강이구나.
이 강변을 따라서 계속 달리는 것도 좋을 텐데 이렇게 산으로 들어가서 winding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운전하는 입장에서, 약간 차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응, 응, 응. 그치.
차가 크고 출력도 세고 이러니까 물론 BMW가 되게 그런 쪽으로는 잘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땅에 붙어서 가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롤링이나 이런 것도 거의 느껴지지가 않고 신기한 게 이게 스포츠 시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몸을 받쳐주는데 고급 소파에 앉아있는 느낌.
이거는 딱 7 시리즈 수준으로 딱 맞.
이렇게 막 엄청 튀거나 너무 스포티해 보이지 않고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 이게 가죽 때문에 그런가?
그치.
타공도 넣어놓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일단 손에 만져지는 모든 부분들이 가죽으로 처리가 돼 있고,
응. 그러네. 여기도 그렇고. 안전벨트 매면서 이것도 M 느낌.
M.
뭐.
그리고 시트에도 이렇게 M 들어오는 부분, 이것도 불이 들어와.
그런. 아, 진짜?
LED가 박혀 있지. 이 8 시리즈는, 그리고 M이 붙은 모델은 BMW가 보여줄 수 있는 고급스러움을 정말 다 갖다 놓은, 이제는 계기판도 디지털이고 이쪽도 디지털인데 정말 되는 부분들이 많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왜 이 소리 너무 좋아.
그 시동 버튼 이거 빨간 것도 예쁘잖아.
맞아. 이거랑 여기랑 이렇게 빨갛게.
맞아. 그래서 일단 여러 가지 구성들은 진짜 운전자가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어. 그리고 모든 것이 다 가까워. 다른 BMW 세단이랑도 또 달라. SUV나. 이 디자인은 이제 스포츠카를 만들 때 BMW 스포츠카에 주로 적용된 디자인. 그래서 차가 굉장히 큰 차인데도 이 모든 것들이 손에 한 번에 다 닿아.
그러네.
이 차가 이제 휠베이스가 이전 세대 모델보다 길어지다 보니까 이전 세대 모델은 쿠페를 세단으로 만드는데 좀 급급한 느낌이었어. 그래서 뒷좌석이 있긴 있지만 그렇게 넓지 않은 느낌? 좀 비실용적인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완벽하게 4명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구조가 됐어. 그러니까 단순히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그동안 단점으로 지적받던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다 개선을 했던 거지. 2억 4천만 원이잖아.
<laughs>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었구나, 좋은 거는.
<clears throat> 뭐 그 정도 값어치는 하는 것 같고, ambient light도 무드가 상당히 좋고, 그리고 스피커 안에서도 불빛이 들어오고, 바우스 앤 윌킨슨 스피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스피커.
맞아요. 약간. 여기서도 이 스피커도 좋은 스피커인가요? 저는 막귀라서.
막기라도 알아들을 수 있는, 이건 좋네 라고 느낄 수 있는 스피커.
좋다. 지금 상영 기자님이랑 타면서는 전혀 불안하다는 느낌은 못 받았거든요.
이 정도.
그 차 때문인지 운전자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이 차의 필살기는 후륜 모드. 이제 전자장비를 전부 다 끄게 되면 사륜구동 시스템이 아니라 BMW가 좋아하는, BMW가 잘하는 이제 후륜구동 모드가 되고, 거기서는 이제 더 미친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겠지.
완전 후륜으로.
근데 그거는 이제 더 능숙한 드라이버들에게 맡기는 거니까
그치, 그치.
나도 궁금해. 보통 평소에 시승하면 마음에 드는 차들은 이제 촬영 끝나고도 밤새 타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걸 8명이서 타다 보니까 내가 다음 사람한테 넘겨주기가 지금 너무 싫은데,
<laughs> 그래서 지금 속도가 <laughs> 눈에 띄게 줄었어.
굉장히 헤어짐이 상당히 아쉽고, 라임 양에게, 라임에게
다음 주자가 접니다. <laughs> 정말 넘겨주기 싫은 것 같아. 말을 막 더듬잖아요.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내일은 직접 운전을 할 텐데.
네. 네. 그냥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넘치는 성능이 나올 것도 사실 조금 약간 두렵기도 하고 기대가 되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면서.
그래서 강병휘 선수가 잘 옆에서 이제 코칭을 또 해줄 거고. 그럼 강병휘 선수에게 영상 편지 한번.
<laughs> 강병휘 선수 우선은 이 영상을 보신다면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을, 안전하게 불안감을 느끼지 않는 정도로 해볼게요. 그리고 강병휘 선수님한테 운전 코칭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거든요.
좋은 기회야. 강병휘 선수가 카메라 돌 때랑 안 돌 때는 좀 사람이 좀 많이 변하거든. 카메라 꺼져 있을 때는 그런 거 알려달라고 그러면 제가 왜요? 그런데 카메라 돌면 이제 또 알려주거든.
진짜 좋은 기회네.
그걸 잘 이용해야 되고.
왼발 꾹 밟고 빡 하고 있다가 한 번에 탁 떼는 거야.
빼요?
네.
아니, 지금 넘었어요! <laughs>
옛날에 넘었는데. 오케이, 그만. 조심, 조심.
오! 괜찮으시다. 잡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제가 공부하면서 좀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또 여쭤봐도 되나요?
네.
이게 상영 기자님이 그러는데 카메라 꺼지면 잘 안 알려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상영이가 디스를. <laughs>
그래서 궁금한 것들을 좀 여쭤보면.